조심하고. 자, 선우도 한 번 더 가볼까? 오케이, 오케이. 선우, 선우, 여기서, 여기서 점프, 점프. 어, 점프, 점프. 자, 엘림이 한 번 더, 고! 자. 오, 물에 받았어? 아이고, 괜찮아. 잠깐 줄게. 한 번 더 가보자, 한 번 더 가보자. 오케이, 두 발로 점프. 오, 또, 정명이 고! 정명이 출발! 자, 한 번씩만 더 끝낼게요. 은우 기다려. 은우 조금만 더 기다려주자. 조금만 더. 어, 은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두 발로. 오케이. 은우 가봐, 은우 가봐. 오케이. 점프, 두 발로 점프. 좋아요. 그, 돌멩이 잘 넘어. 오, 야, 거기 돌멩이 누가 넘어뜨렸어. 괜찮아, 괜찮아. 돌멩이 다시 세우고. 돌멩이 다시 세우고. 그렇지. 돌멩이 넘자. 어, 규빈이 그거 세워줘. 그거 조심해. 오케이. 자, 지그재그 하고 마지막. 여기까지, 여기까지. 마지막까지. 오른발, 왼발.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오. 어, 완벽해, 완벽해. 와, 물에 빠진 친구 없어. 와, 동명이 너무 좋아. 된 것 같은데. 엘림이 파란색 출발. 어, 은우 준비됐네. 엘림이 파란색 출발해, 빨리. 어, 규빈이 혼자 가면 안 되지. 준비하고 있어야지. 은우 준비됐구만. 은우 초록색. 좋아, 좋아, 좋아. 초록색, 은우 초록색. 어, 선우 준비됐네. 선우 빨간색. 오, 규빈이도 준비됐구나. 어, 조심, 조심. 조심하세요. 규빈이, 규빈이. 자, 빨리 꼬리 넣고 어떻게 해야 돼? 돌아와야지. 규빈이 오 번. 오 번 보라색. 규빈이 오 번 보라색. 자, 꼬리 넣고 빨리 돌아오세요. 그래야 또 하는 거야. 그렇지. 오, 종명이 삼 번 파란색. 종명이 삼 번 파란색. 어, 또 누가 준비됐지? 또 누가 준비됐지? 어, 은우 준비됐나? 은우 준비됐나? 어, 이제 다 끝났어. 이제 마지막, 마지막 한 번씩. 어? 뭐라고? 아, 에너지 빠졌어. 이제, 이제 다 끝났어. 이제 마지막. 어, 선우 준비됐다. 선우. 선우. 어, 이제 에너지 먹을 거예요. 선우, 초록색 출발. 자, 이제 마지막 한 번씩 하고 에너지 먹으러 가자. 은우, 노란색 출발. 엘림이 출발해서 엘림이 오세요. 오, 엘림이 색깔 얘기 안 해줬어. 종명이, 종명이, 종명이 초록색 사 번 출발. 자, 엘림이, 엘림이, 엘림이 준비 안 됐구나. 준비된 사람, 어, 준비된 사람 없나요? 엘림이 빨간색 일 번. 어, 야, 여기 준비된 사람이 없어. 빨리 와요. 준비된 사람 어디야 지금? 준비된 사람 없나? 준비된 사람, 준비된 사람. 어, 누가 준비됐어? 힘들다, 힘들다. 아, 에너지 먹자. 와, 선우 또 준비됐네. 선우, 초록색 출발. 자, 종명이, 종명이 준비됐구만. 종명이 파란색 삼 번 출발. 오, 규빈이 준비됐고. 와, 선우 멀리서 쉬지. 규빈이 빨간색 일 번. 자, 힘들다. 와, 힘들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오케이. 휴식. 앉아있어, 앉아있어. 이제 자리 앉으세요. 자리 앉아, 자리 앉아. 우리 친구들이 지금 너무 힘들어요. 일로 오세요. 어, 다 됐어.